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7기 제20차 정치국 확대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위대한 당중앙의 영도 따라 당 제8차 대회를 향한 전진 도상에 겹사이는 도전과 난관을 격파하며 새로운 승리를 향하여 힘차게 나아가는 충성의 80일 전투가 과감히 전개되고 있는 속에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7기 제20차 정치국 확대회의가 11월 15일 당중앙위원회 본부청사에서 소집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무력 최고사령관이신 우리 당과 국가 무력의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회의에 참가하셨습니다. 정치국 확대회의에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들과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원 후보위원들이 참가했습니다. 또한 당중앙위원회 해당 부서 일꾼들과 도당위원장들, 사회안전상과 중앙검찰소장, 국가비상방역부문 성원들이 화상회의 체계로 방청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정치국의 위임에 따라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회의를 사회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7기 제20차 정치국 확대회의에서는 세계적인 보건위기가 계속 악화되는 상황에 대비하여 국가 비상방역체계를 더욱 보강할 때 대한 문제가 심도 있게 토의됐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회의에서 최근 세계적인 악성 비루스 전파 상황의 심각성과 국가방역 실태에 대하여 상세히 분석 평가하시고 80일 전투의 기본 전선인 비상방역 전선을 더욱 철통같이 강화하기 위한 당적, 군사적, 경제적 과업과 방도들에 대하여 밝히시면서 국가의 안전과 인민의 안녕을 걸머진 책임의 막중함을 자각하고 초긴장 상태를 계속 견지하며 완벽한 봉쇄 장벽을 구축하고 비상방역전을 보다 강도 높이 벌려나갈 때 대하여 강조하셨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확대회의에서는 또한 교육기관들과 사회 전반에서 나타나고 있는 비사회주의적 행위들에 대하여 분석한 자료가 통보되고 이를 결정적으로 뿌리뽑기 위한 문제가 심각히 논의됐습니다.
회의에서는 엄중한 형태 범죄 행위를 감행한 평양의학대학 당위원회와 이에 대한 당적 지도와 신소 처리, 법적 감시와 통제를 강화하지 않아 범죄를 비호, 묵인, 조장시킨 당중앙위원회 해당 부서들, 사법, 검찰, 안전보위기관들의 무책임성과 극심한 직무태만 행위에 대하여 신랄히 비판됐습니다. 정치국 확대회의에서는 각급 당 조직들을 다시 한번 각성시켜 반당적, 반인민적, 반사회주의적 행위들을 뿌리빼기 위한 전당적인 투쟁을 더욱 강도 높이 벌여야 한다는 데 대하여 지적됐으며, 특히 법기관들에서 법적 투쟁의 도수를 높여 사회, 정치, 경제, 도덕생활 전반에서 사회주의적 미풍이 철저히 고수되도록 할 때 대한 문제가 강조됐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정치국은 상정된 의정들을 깊이 연구 토의하고 중요한 과업들을 제시하면서 해당한 결정들을 전원일치로 채택했습니다.